X 더하기 h의 n제곱 이렇게 되고 빼기 x의 n제곱 이렇게 할 거야. Fx가 너니까. 써드릴까요? Fx를 이거라고 놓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됐죠? 근데 미분계수든 도함수든지 간에 정의가 0분의 0꼴이잖아요. 0분의 0꼴이니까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분자 뭐 하고 싶어요? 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인수분해 해야죠? 그래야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릴 거잖아요. 인수분해 해야 돼요. 그 인수분해를 하시려면 이게 필요하지? 얘는 a 빼기 b가 앞으로 나갈 것이고 차수가 n차니까 n-1승 플러스 a의 n-2승 b의 1승, 차수를 n차로 맞추는 거니까 더하기 맨 마지막에는 b의 n-1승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쵸? 인수분해를 하려면 그렇습니다. 얘들이 슬슬 멍을 잡기 시작합니다. limit h0으로 가죠. 해요. H가 있는데 여기를 통째로 보는 거지 뭐. 이거를 동그라미, 이거를 세모로 보는 거지 뭐. 동그라미에서 세모를 빼게 되면 일단 h는 기어 나올 테고. 됐어요? 나왔을 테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에 n-1승을 써야 돼. X 더하기 h에 n-1승 이거 쓰셔야 되고요. 더하기 x 더하기 h에다가 앞에 게 동그라미니까 n-2승 세모 써야죠. X의 1승 이렇게 쓰실 거고 생략 쭉 갔어요. 얘는 x의 n-1승까지 이렇게 쭉 쓰나봐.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빈칸 채우기 나눌 수도 있고. 위에서 봅시다. 이게 몇 개 있나요? 요거 항이 몇 개 있나요? 요거? N개 있죠? 왜냐면 b의 0승부터 b의 n-1승까지 n개 있는 거잖아요. 이게 n개가 있어요. 네가 n개 있다는 소리는 요 분도 이거 n개 있다는 소리야. N개. 그리고 꼴보기 싫은 인수 h를 날렸을 거예요. 0분의 0꼴의 극한 구하는 거니까 이게 날리게 됐어요. 날리게 되면 됐네요. h 0으로 보내면 xn-1승, xn-1승. 나 지금 뭐라 그랬지? 아무튼 그쵸? 얘가 xn-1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xn-1승 몇 개 있어요? n개 있는 거니까 얘는 n에다가 xn-1승 증명 끝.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된 거예요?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좀 정리할 시간 주시면 안 돼요?
네, 그러죠.
뭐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미분계수와 도함수가 시험범위에 들어가는 순간 저렇게 정의에 입각해서 푸는 것도 필요해요. 몇 가지 일단 연습을 해볼게. 이제 하나 증명했죠. 두 번째는 얘를 할 거예요. Fx랑 gx를 더했어. 빼기도 마찬가지야. 얘를 x로 미분하게 되면 f'x, g'x가 됨을 보이래. 얘를 보이래. 빼기도 마찬가지인데 더하기를 하고 나서 빼기는 금방 추정할 수 있으니까 빼기는 그렇게 보자고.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눈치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다 할 텐데 나누기 같은 경우는 이과 거니까 안 하겠죠 그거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까지는 할 거거든요. 해봅시다. 그러면 증명을 할 텐데 여기에 있는 요 함수를요 tx 정도로 놓고 시작을 해요. 이렇게. 그 목표치는 뭐냐면 t'x를 구하는 게 목표야. t'x가 네가 됨을 모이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건 이제 쓰러 갑니다. 너는 limit h가 0으로 갔어요. H분의 t의 x 더하기 h 빼기 t의 x 이렇게 하러 갔을 거야. 하러 가죠. Limit h가 0으로 갔어. H분의 t의 x 더하기 h라는 소리는 여기 x 대신에 x 더하기 h를 집어넣으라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f의 x 더하기 h 플러스 g의 x 더하기 h 이렇게 쓰실 테고, t의 x를 빼란 소리는 이걸 통째로 빼란 얘기잖아요. 빼기 fx 빼기 gx 이렇게 쓰겠죠. 통째로 보고 출발하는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그 다음 서술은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가자. 얘가 너랑은 네가 놀아야 될 것 같고 너랑은 네가 놀아야 될 것 같고, 그래야 도함수의 정의를 쓰겠죠. H가 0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가 되고 플러스 h분의 g의 x 더하기 h 빼기 gx가 돼요. 아직 limit는 여기 걸려 있는 거야. 아직 limit 풀지 않았어. Limit가 풀리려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 사칙연산이 되는 거니까 limit는 합성까지 하나씩 뿌릴 텐데, 얘가 뿌려서 f'x가 되고 g'x가 되려면 가정이 필요하죠? F와 G는 미분이 가능하다. 이런 가정이 필요해요.
과정이 필요하고 그게 맞다면 따로따로 찔 수 있습니다. 찍게 되면 왼쪽 것은 f'x, 뒤에 것은 g'x 이렇게 되겠죠. 할 수 있죠? 빼기도 마찬가지예요. 빼기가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로 바뀔 거야. 이렇게 똑같은 방법대로 하시면 똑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빼기는 한번 해봐요. 더하기만 하면 빼기 하는 거야 뭐. 큰 의미 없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곱하기 해볼 거예요. 곱미분. 얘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한번 해보세요. 이 증명은 매우 중요함. 증명 과정을 그대로 쓰는 문제도 많아. 5분 드립니다. 증명해보세요.